그래서 내가 연기를 못해. 그거지. 밥은 먹었어요? 괜찮아요? 미용이들 안녕. 난 지금 무지 긴장이 되고 있어요. 왜냐면 오늘 세바시에 강연을 하러 왔는데, 세바시 아시죠? 세상을 바꾸는 시간 15분. 15분 동안 내가 강연을 해야 돼. 근데 너무 떨려. <laughs> 지금 강연은 처음이야. <laughs> 내가 과연 잘 할 수 있을까? 그냥 자연스럽게만 얘기하면 될 것 같은데 좋게 봐줬으면 좋겠어요. 오늘 영상은. 아무튼 그래서 이제 리허설을 하러 갑시다. 청심환 사 먹어야 되나? 화이팅! <laughs> 잘해야 돼! <laughs> 20대 초반 저는 정말 잘 나가는 언니였습니다. 제가 받는 환호와 칭찬이 당연한 건 줄로만 됐고 또 다시 그더니 그냥 이렇게 읽으면 얼마나 좋아. <laughs> 정말. 하시나 보다. 리허설 하나 봐.
강연자 키노트
리허설 할 때 저렇게 한다고?
설명해 주시면은.
신발이 되게 깜찍해요. 너무 귀엽죠? 이거 봐. I love you. 내가 작년에 펭수를 좋아해가지고 펭수를 또 샀지. 미키 세트. 귀엽죠? 얜 우디. 여기 남은 비츠 몇 개 있으니까 이거 선물로 주시면 돼요. <laughs> 공간이 아직 남았어. <laughs>
이거 맞아요?
아, 이게 머리가 길면 카라티를 입었는데 머리가 기니까 여기에 자꾸 눌려버리네. 그래서 묶었어야 됐다니까.
확대해 주세요.
나쁘지 않아.
첫 장표 한번 넘겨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해설위원 그리고 전 국가대표 배구선수 한유미입니다. 20대 초반 저는 정말 잘 나가는 언니였습니다. 지금까지 도전하고 성장하는 걸 즐기는 한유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쉽지 않네. 평소 카페 알바가 로망이었던 저는 처음으로 배구가 아닌 분야에 도전하게 됩니다.
이미 리허설에서 목이 갔어. <laughs> 쉽지 않네. 떨리진 않는데 읽는데 집중만 해. <laughs> 그랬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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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뭔가 내 영혼이 빠져있는 느낌이야. 그래서 내가 연기를 못해. 왜냐, 대사를 주잖아요. 대사만 해. <laughs> 그거지. 밥은 먹었어요? 괜찮아요? <laughs> 영혼이 나갔어.
여기 있었잖니?
20대 초반 저는 정말 잘 나가는 언니였어요. <laughs> 내가 한때 강연하는 게 꿈이었는데 안 되겠어.
호텔인데 배경화면 보라보라. 끝까지 마음을 놓으면 안 돼요.
<laughs>
아까 너무 긴장을 하면서 계속 읽어버리잖아.
놓으려고 그랬어.
놓으려고 그랬잖아, 우리가.
<laughs> 와, 이거 쉽지 않네요. 자, 지금 옐레나가 잘하고 있고 소영이가 오늘은 좀 괜찮네. 14득점에 60%. 왜냐면 소영이가 최근 한 두 경기 성공률이 많이 떨어졌었거든요. 다시 올라왔어. 한송이가 요즘 잘 안 돼. <laughs> 나는 근데 그 왕관의 무게를 견뎌야 된다는 거를 너무 당연하게 좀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내가 그게 싫으면 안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내가 그거를 하고 싶다면 그 무게를 견뎌야 되는 건 너무 당연한 것 같아요. 아, 어떤 사람이 들었으면 좋겠다. 근데 저는 예전에 제가 은퇴를 하고 좀 은퇴를 고민하는 선수들을 위해서 내가 강연 같은 걸 하고 싶다는 생각은 했어요. 왜냐면 이제 되게 막막해요. 뭘 해야 될지 모르고 뭐가 있는지도 모르니까. 근데 저는 이제 막 선배 언니들이나 누가 좀 그래도 막 많이 알려줬어요. 그래서 뭐 해외 연수 프로그램도 갔다 오고 뭐 이런 게 있으니까 이런 것도 해봐라 라고 알려줬는데 되게 몰라요. 모르는 선수들이 너무 많아서 이제 그런 거를 위주로 내가 좀 강연을 해보고 싶다는 생각은 했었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은퇴를 걱정하는 선수들, 그런 후배들이 좀 많이 봤으면 좋겠다. 문제는 이미 목이 갔어. <laughs> 아, 강연은 또 처음이라.
어마어마하게 막 강연 올라오기 전까지 막 대본도 수정하시고, 하여튼 제일 고생 많이 하신 분이니까 여러분 마지막 연사니까 여러분 집중해서 들어주실 거죠? 네. 자, 요즘 대한민국 인기 스포츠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 배구! 배구하면 또 빼놓을 수 없는 분이시죠. 존경받기 참 쉽지 않은데요. 후배들에게 존경받는 선수이자 지금 현재 또 우리 KBS의 배구 해설위원으로 활동하고 계시는 여러분 너무너무 좋아하시는 자, 우리 한유미 위원님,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배구 해설위원 그리고 전 배구 국가대표 선수였던 한유미입니다. 20대 초반 저는 정말 잘 나가는 언니였어요. 고등학교 3학년 때부터 연령별 대표팀에 들어갔고 카페 알바를 하려면 이력서를 써오라는 거예요. 네, 배구 기술적인 부분을 쓸 수도 없고 또 정말 한 줄도 쓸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뭘 썼을까요? 네, 저의 유일한 경력이죠. 배구 국가대표 경력을 썼습니다. 보통 은퇴는 살면서 한 번 한다고 생각을 하시잖아요. 저는 남들이 일생에 한 번 한다는 은퇴를 2012년에 한 번, 또 2018년에 한 번, 이렇게 두 번이나 했습니다. 도전이란 마음을 미래에 두는 희망입니다. 그리고 마음을 미래에 둬야 무엇이든 시작하게 되고요. 그리고 끝까지 버티게 되고요. 여러분들도 마지막 종료 휘슬이 울릴 때까지 마음을 놓지 마세요. 그게 우리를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힘입니다. 지금까지 도전하고 성장하는 걸 즐기는 한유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더 잘하고 싶었는데 제가 좀 경험이 부족하네요. 이것도 경험이 쌓이면 더 잘할 수 있겠죠. <laughs> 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너무 <laughs> 못돼가지고, 나 진짜. 처음이어가지고 조금 당황스럽네. 어쨌든 그래도 이것도 경험이니까. 그래도 이게 나중에 나한테 큰 도움이 되겠지. 끝냈어. 그래도 끝냈어. 이거 하고 이제 나는 내일 <laughs> 새벽 스케줄이어가지고, 그래도 해야지. 아무튼 이거 보시고 저의 강연에 대해서 덧붙여서 하실 말씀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laughs> 안녕.